이 블루길 스윔베이트 작아도 darting 액션에 따라오는 반응들이 진짜 너무 재밌어요. 오케이, 걸었다. 왔습니다. 오케이, 왔습니다. 오늘 블루길 스윔베이트를 물고 나온 빅배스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동네낚시꾼 신현민입니다. 네, 요즘 가을이 다가와서 그런지 이 새벽이 되니까 와, 생각보다 많이 쌀쌀해요. 오늘은 제가 이 특정 루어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볼까 해요. 바로 블루길 형태의 swimbait입니다. 이 루어는 이제 저희 한번 촬영에 나왔던 적이 있는데, 이 유니온 스위머 이 루어와 똑같이 이제 darting이 나오는 floating 형태의 swimbait예요. 이건 지금 국내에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저도 지금 오늘 처음 써보는 거예요. <laughs> 일단 저도 이 녀석 액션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요. 빨리 가보시죠. 자, 액션이 어떨라나. 일단 이거 크기가 작아서 이 작은 게 마음에 들어요. 이 rod up으로 darting을 만들면, 오, 얘는 넓적해서 그런가 뒤집으면서 darting하네. Swimming도 괜찮고, 저기 뭔가 구조물이 보면 길게 누워있는데 저게 뭐지? 일단 darting 액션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 swimbait가 floating 타입이랑 이렇게 darting 액션 보여주고 쓱 띄워주는 느낌, 딱 그런 느낌으로 하면 형광색이 확 사라지겠지? 응? 따라왔다. 왔습니다. 오! 오늘의 첫 수! 쪼! <laughs> 뭐야 이거? 오, 가물치다, 가물치. 샤.
오늘의 첫 수, 블루길을 물고 나온 가물치입니다. <laughs> 이 darting 액션에 거의 지금 낚시 시작한 지 첫 캐스팅인데 시작하자마자 지금 뒤에서 뭔가 휙휙 따라오는 거예요. 와, 그런데 그게 가물치일 줄은 몰랐는데. 자, 오늘의 첫 수는 60 정도 되는 가물치입니다. <laughs> 이건 마수가 가물치라니. <laughs> 좀 얼떨떨하네, 이거. 일단 느낌 좋습니다. 자, 이제 배스가 물자. 얘네들 swimbait들은 이 훅 홀더가 강한 재질로 딱 내장돼 있어서 그게 참 편한 것 같아. 오래 쓰기도 좋고요. 오? 배스네? 따라왔다. 따라오는데 작다. <laughs> 여기는 커버에서 안 튀어나오나? 에이고, 여긴 더 작아. <laughs> 이 크기가 작다 보니 액션 보여주면 아무거나 그냥 다 따라온 느낌이에요. <laughs> 자, 여기는 수중보 포인트입니다. 위쪽은 흐름의 끝이자 이 아래쪽은 흐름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아주 의미 있는 포인트예요. 위쪽부터 한번. 이 너무 얇나? 와, 여기 밑에는 포말이 굉장하네요. 와, 수심도 훌륭해 이거. Floating 타입이라 swimming으로는 효과적인 공략 힘들 것 같아. 로드 워크로 아까처럼 darting 액션 만들면서 이 포말 밑으로 집어넣어 볼게요. 아이고, 있다, 있다, 있다. 와, 저 배스 크다. 자, 다시. 아, 물었는데 다시 제대로 못 물어. 아, 나 진짜. 아, 커, 저거는. 오케이, 왔습니다. 와, 이거 제대로 걸었어. 이샤.
자, 오늘 가물치가 아닌 배스 쳤습니다. 와, 이거 등발 상태가 아주 훌륭한 녀석이에요. 이거 50은 안 되지만, 와, 이거 그래도 아주 사이즈가 아주 멋진 녀석입니다. 이 포말 밑에 darting 액션으로 이제 제대로 꽂혀서 여러 번 덤빈 녀석인데 아마 같은 녀석일 거예요. 몇 번 실패하다가 아, 이거 이러다가 안 덤빌까 걱정했는데 그래도 세 번째 시도 끝에 마지막에는 입안으로 정확히 확실하게 바이트 해줬습니다. 자, 스윔베이트도 이런 순간적인 리액션을 활용하면 이런 공격적인 반응을 되게 쉽게 얻어낼 수 있어요. 오늘 블루길 스윔베이트를 물고 나온 빅배스입니다. 이 보 밑에 저 녀석만 있는 게 아닐 거예요. 계속 공략해 보겠습니다. 얘는 확실히 넓적해서 그런가 아까도 말했는데 darting할 때 몸이 번쩍번쩍 비틀어. 저쪽 포말에도 한번 볼까? 오! 왔습니다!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진짜. 와, 이 순간적으로 확 바이트 하는데 이 조절을 못해. 이 아까도 그렇고 의욕은 강한데 이 정확하게 딱 못 물어. 오케이, 걸었다. 아, 저 너무 작아서 못 무는 것 같아. 자, 다시 걸었다. 야야, 어디가 어디가. 우와, 뭐야, 바뀌었어. 아, 저 무슨 뿌리 같은데? 안 나오나? 야, 이건 안 되겠다. 가야겠다.
와, 갈대 뿌리 봐. 제대로 박혔네. <laughs> 자, 이 작은 녀석이 지금 바이트 하자마자 갈대 쪽으로 쫙 박았습니다. 이 블루길 스윔베이트 작아도 darting 액션에 따라오는 반응들이 진짜 너무 재밌어요. 와, 이 작은 게 끝까지 따라와서 때리네. 이 몸체가 작다 보니까 그냥 크기 상관없이 다 따라와서 덤벼. <laughs> 자, 이 darting 액션이 이렇게 위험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블루길 형태의 swim bait를 이 swimming 액션이 아닌 darting 액션으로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 swim bait의 주된 액션은 사실 swimming 액션이지만 darting 액션으로 이렇게 리액션을 유발하면 오늘 보셨다시피 더 재밌고 공격적인 반응들을 얻어낼 수 있어요. 효과도 굉장히 강력하고요. 그러고 보니까 오늘 가물치, 농어, 오늘 촬영 손님 고기들도 굉장히 많이 출연해줬어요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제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낚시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아래쪽 수중보로 한번 이동해봤습니다. 여긴 겨울에 제가 minnow로 재미 좀 많이 봤는데 지금 시기에도 살고 있을지 그냥 생각나서 와봤어요. 그때 좋았던 기억을 살려서 소형 minnow로 한번 공략해볼게요.
왔습니다. 에이, 잘다 자러. <laughs> 뭐야, 농어. 농어다. 우와. <laughs> 우와, 이거 농어가 살고 있네? 우와, 이거 농어야. 우와. 우와, 점농어. 뭐지, 이거? <laughs> 와, 이거 저 밑에 바다에서 올라왔나 보다. <laughs> 아, 이 농어가. 네. <laughs> 좀 약간 얼떨떨합니다. 이거 뭐지? 잘 가라. <laughs> 따오기가 되거라.